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님들 반갑습니다. 일월 오일 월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기의 실적이 개선될 것이다. 하나증권에서 발표가 났고 오늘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 시무식이 분명히 있었죠. 장인화 회장님을 필두로 시무식을 했고 일 분기의 실적이 개선될 거라는 것, 이 전망치가 잠정이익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우리 포스코홀딩스 그 어떠한 재료주멜의 이슈도 없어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게 재료주멜에 있는 거고, 지금 뭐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원전주 대형 종목들도 다 이 박스권의 횡보입니다. 다시금 올라가는 자리 이제 교두보를 마련해 줬죠. 자, 그러면서 일 점 오일 퍼센트 삼십만 삼천 원에 지금 윗꼬리까지 체크를 하시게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등락률이 삼 퍼센트, 이제 일 분기 전망에 대한 잠정, 제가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이러한 시그널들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님들께서도 지금은 목표를 설정하시고 매수매도 타이밍을 현명하게 준비를 맞춰 나가셔야 됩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습니다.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일월 오일 월요일 방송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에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오천 시대를 돌파하는 완벽한 자리, 전문가들, 애널리스트, 트레이더들, 그리고 이 땡땡 증권맨 출신 주식연구원 김선재 역시 마찬가지로 십칠 년차로 공부를 하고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을 안내를 드리고 있죠. 분산 투자의 완벽한 서막을 알리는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일월 오일 월요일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주식 아카데미 테라뷰 구오공이오공 종목명이죠. 매수와 매도 타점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 부분 익절을 하시고 충분히 삼 차까지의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반도체 구 년 만에 슈퍼사이클에 대한 구간이 미국의 다수 기업과 수주계약, 완벽한 부활의 서막을 알리고 있다는 거예요. 삼성전자뿐만이 아니고 이 테라뷰 역시 오늘 엄청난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줬죠. 전체적으로 코스피 지수가 갭상승으로 시작을 하면서 연일 신고가, 여러분들 최고 신고가를 돌파해 줬습니다. 정말 축하할 일이 아닐까 여러분들에게 조심스럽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의 자리들은 슈퍼리치 역시 마찬가지로 올해 코스피가 오천 시대를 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기회가 왔을 때 잡아 나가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발판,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테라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상장 후에 차익 실현이 나오고 이미 빌드업을 시작을 했죠. 오늘 여러분들 고점의 구간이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하지만 제가 오늘 테라뷰 이십오 퍼센트 안전한 입자 금액을 정확하게 드렸던 이유는 우리는 항상 이 꼬리를 다는 관심이 높다라는 것 그만큼 변동성이 심할 수 있기 때문에 무슨 얘기인지 충분히 공감이 되셨죠? 테라뷰 오늘 같이 만들어 가신 시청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항상 안내를 드리고 있고 여덟 시 삼십 분에 월요일이었죠. 일월 오일 모두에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종목명, 매수매도 타점과 그 추천 이후에 관련된 부분까지 이미 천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소통을 하고 계시고요. 제가 문자 전송이 천 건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자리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미 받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중복 문자는 발송 안 해주셔도 되고요. 매일매일 꾸준하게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하게 내가 선택한 섹터의 종목만 자꾸 주춤하는 경우들이 있죠. 그만큼 종목 선정도 쉽지만은 않습니다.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여러분들 매일매일 체크해 볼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아침 장시작 삼십 분 전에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두 다 일괄 발송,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매도 타점까지 꾸준하고 안전한 입점, 올 한 해 계획 잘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기회가 찾아왔죠? 지금이 그 기회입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도 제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도 모두 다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매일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시청하신 모든 분들 백 퍼센트 무료고 분산 투자의 기회 슈퍼사이클이 찾아왔을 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매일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섹터별의 순환매를 보시게 되면 전기차부터 여러분들 엄청나게 상승을 해주고 있죠. 즉 분산 투자의 기회라는 겁니다. 오늘도 엄선된 종목 매일매일 여러분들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만들어 가신 포스코홀딩스 주님들 위해서 준비해드렸죠. 모두 다 축하드리고요. 화요일에 엄선된 종목도 매일매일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체적인 수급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빠져나갔던 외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고 이 이차 전지와 바이오를 조금 외면했어요. 왜냐하면 반도체와 거기에 관련된 로봇 관련된 주에 많은 투자를 했기 때문에. 하지만 빠르게 좀 회복의 원동력, 힘을 좀 보여주고 있고, 즉 재료 소멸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 체결 금액대를 체크해 보시게 되면 지금 오억 초과의 금액대들 보십시오. 지금 일억 원대부터 오억 원대까지도 아무런 매도의 버튼을 누르지 않고 있다라는 건 더 큰 상승에 힘을 붙이겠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임들께서도 제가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세계 삼 대 자산운용사 모건 스탠리에서 나온 투자전략 보고서죠. 여러분들 모두에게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 이건 잠정이익에 관련된 부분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날짜와 안전한 이점, 여러분들의 평단과 생각에 살짝 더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임들 이렇게 포스코라고 간략하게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고요. 모두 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포스코 모두 다 남겨주시면 되겠죠. 그만큼 실시간 변동도 중요하기 때문에 아직 포스코홀딩스 주임들 소통방 입장 못하신 분들 이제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죠. 삼백여 분이 이제 한정으로 소통을 하고 계십니다. 이백팔십구 분이 계시고요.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 모두 다 무료 텔레그램 링크까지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의 내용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 발판이 충분히 될 수가 있겠죠. 시장 종합이 여러분들 연일 상승하고 있어요. 사천사백 대까지 최고가를 경신하고 지금 정부 예산안들이 확정되는 종목이 쏟아져 나오는 과정입니다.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임들을 위해서 증시부양정책에 맞는 종목 가져왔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일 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일조 이백사십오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지피티 국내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열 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이십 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엠앤에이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지피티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지피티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백조 시대를 열겠다는 에이아이 챗지피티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팔천사백 원짜리 종목이 칠만 팔천 원, 아홉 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에스엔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육백 퍼센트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삼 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뭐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